안녕하세요, 미스터 피피티입니다. 오늘은 입체 막대 그래프를 이용한 피피티를 만들어 볼게요. 템플릿 틀이 될 사진을 가져오겠습니다. 도형을 하나 만들고 색상을 변경해 주세요. 그리고 투명도를 십오로 맞춰주세요. 배경이 될 사진을 가져온 다음 부드러운 가장자리 백, 그림 투명도 칠십으로 맞춰주세요. 사각형 위쪽 둥근 모서리 도형을 만들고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색상을 변경하면 됩니다. 이제 막대 그래프 도형을 만들어 볼게요. 색상을 변경하고 도형 서식 효과에 들어가 주세요. 삼 차원 회전을 해주세요. 삼 차원 서식에 들어가 깊이를 육십오로 맞추고 재질과 조명을 바꿔주세요. 다 끝났다면 텍스트가 들어갈 박스도 만들어 볼게요. 색상은 흰색, 투명도 십오, 그림자 설정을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텍스트를 작성하면 끝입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세요. 템플릿 다운로드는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